예, 저는 현재 김은등 목사고요. 예, 칼빈 신학교에서 지금 어, 헤르만 바빙크의 공공신학으로 박사 논문 쓰고 있는데요. 어, 제가 평소에 존경했던 우리 그 장준하 선생님 아드님께서 여기서 목회하신다는 얘기를 최근에 알게 됐어요. 그 유콘이 전 되게 먼 줄 알았어요. 그 매사추세츠랑. 그래서 어, 지난주에 방문하게 되었는데 또 즐거운 교제 있고 또 이렇게 목사님께서 한번 guest speaker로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예, 밥값 하러 나왔습니다. 예, 지난주 밥값과 올해 오늘 밥값을 꼭 예. 예, 그 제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설교할 텐데요. 여러분 어차피 성경 예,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읽고 할까 아니면 그냥 안 읽어도 다 아는 얘기인데 사실 야곱 그건데 아 제가 읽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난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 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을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예, 이 본문을 갖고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야곱이 엄마의 편애와 사랑을 받던 자식이었는데 어, 집안에서 나름 안락한 삶을 살다가 오늘 처음으로 어쩌면 사막 한복판에서 그 야밤을 지새우면서 처음으로 어쩌면 만만치 않은 이 세상과 처음으로 직면하게 됩니다. 여러분, 형에게 팥죽 갖고 이게 장자권 빼앗고 아버지의 형 속여가면서 이제 그 축복권 획득하긴 했지만 사실 이런 건 먼 미래에는 되게 좋은데 지금 당장 이 사막 한복판에서 이 야밤에 텐트도 없이 그냥 버티는 거, 외삼촌 라반의 집까지 거리가 먼데 무사히 도착하는 거, 지금 이 순간에 이게 제일 중요했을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지금 여기에서 당장 돌아갈 집이 없어요. 왜냐하면 돌아가면 자기를 지금 장자권하고 축복권을 뺏어간 형이 언제라도 죽이려고 지금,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를 파악한 엄마가 가서 결혼이나 하고 와라.
우리 동네 가서 그 얘기 하는 거거든요. 근데 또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결혼이라는 게 다 그렇지만 사랑에 눈 멀어서 하죠, 여러분들은. 그러나 대개는 그 약간 그 남자의 돈도 많이 봐요. 그, 그렇죠? 아닌가요? 치호 씨. <laughs> 아니, 삼성에서 이렇게 다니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아닐 수도 있어요. 예. 어쩌면 사모님이 더, 예, 예, 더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서. 이 리브가 처음에 사실요, 이삭하고 리브가 결혼할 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동네에 보낸 게 아니라 자기가 제일 신뢰하는 종을 보내는데 낙타 떼를 끌고 가서 리브가를 컨택해 오는 거거든요. 낙타 떼 쫙 끌고 가면 괜찮잖아요. 우리로 하면 막 에쿠스 한 이십 대 가량 쫙 끌고 오면서 며느리 할 사람 찾으면 좀 먹히지만, 지금 야곱은 빈털털이에요. 지금 도망 나오고. 그런 사람이 지금 이 먼, 이 위험하고 여행하고 이런 가운데 아내를 구하러 하란, 엄마의 고향의 땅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어, 돌아갈 집도 없는데 또 앞으로 갈 하란 생각하면 그 위험과 여러 가지 막막함, 외롭고 두렵고 그런 밤을 오늘 지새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런 경험 우리도 했어요. 희망찬 미래를 바라보며 그 유콘까지 와서 유학을 했습니다. 세, 내셔널 랭킹 이십오 등 안에 드는 초강력 명문에서 유학을 했지만 오라는 데는 없고 빚만 지고 애들은 자꾸 손만 빨고 아니면 아이스크림 저기 가서 빨고 그 날 쳐다볼 때 우리의 마음은 두렵고 외롭고 막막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예, 빚만 남았어요, 인생이 이제 보니까. 근데 물론 이제 우리 장호준 목사님 아버님이셨던 장준하 선생님이 이제 이런 동일한 경험을 하셨거든요. 젊을 때, 청년일 때. 그 근데 이제 이분은 개인적 일심뿐만 아니라 민족에 대한 고민까지 이제 플러스된 경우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그분의 자서전 제목이 여기서 나오는 그 돌베개예요. 예. 그러니까 일본군을 탈영해가지고 저기 충칭까지 이제 쫓겨나는 그 임시정부까지 육천 리를 걸어갔다는 거예요. 그 당시. 왜냐하면 기차나 이런 대중교통 타면 일본군한테 잡히니까. 그래서 육천 리를 장장 두, 이 개월을 거쳐서 그 동사와 배고픔 이 위험을 하면서 이렇게 갔다는 거죠. 그 야전에서 돌베개 놓고 자면서 그런 이런 막막하고 두렵고 자신과 가족과 민족에 대한 이런 거. 앞날이 막막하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아, 그럴 거예요, 여러분. 제가 너무 공격적인가요? <laughs> 인생이 가뜩이나 지금 안 좋은데 지금. 어? 누구 한 명 교수로 나갈 때마다 마음이 좋지만은 않아요. 양가감정이 생겨요. 예. 축하해야 하는데 한편으로는 우리 남편은 뭐 하고 있는 건가, 이 등신은. 뭐 이렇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잖아요. 예? 예.
너만 애틀란타 가지 말고 나도 좀 데리고 가라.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게 우리 마음인데, 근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오늘 야곱이 꿈을 꾸는 거예요. 꿈을 꿨는데 그 꿈은 바로 이 돌베개를 중심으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 사닥다리가 심지어 이 돌베개에서 하늘 끝까지 다다라서 그 하늘 끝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야곱이 들은 게 방금 우리가 읽었던 나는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다. 어? 여기 있는 모든 땅을 내게 주겠다. 뭐 이런 그 옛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했던 그 약속, 또 이삭에게 했던 그 약속 또 하는 거예요. 사실 야곱이 그렇게 그 장자권하고 축복권을 속여가면서 추구했던 이유가 바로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게 본인의 하나님이길 바랬던 거죠. 근데 이게 먼 미래, 막 믿음으로 보였을 때 저 모든 땅과 막 내 후손, 이거 물론 좋죠. 여러분 유학 나오실 때 하나님이 그런 비전을 보여주셨습니까? 네가 가는 그곳이 네 땅이다. 하나도 없어요. 그냥 다 렌트비 내고 살아요, 저희가. 어, 그잖아. 이 코네티컷 일대를 너, 네가 섬겨라. 섬기고 계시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그건 얘기뿐만 아니라 사실 지금 야곱이 제일 바라는 얘기까지 했어요. 근데 문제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네게 허락한 걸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게 하겠다. 얼마나 지금 감격적입니까, 사실. 그 야밤을 지새고 미래는 막막하며 돌아갈 과거는 이미 불태웠고, 그러한 상황에서 계속되어지는 돌봄에 대한 약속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유콘에 오든 애틀란타를 가든 어디 케벡에 가든 어딜 가든 네가 어딜 가든 내가 너를 지키겠다. 이 말씀이 어, 정말 되게 지금 되게 와닿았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꿈이 진짜 꿈이냐, 진짜 꿈이냐, 아니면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냐, 이런 거에 대한 논쟁이 많아요. 왜냐하면 대부분 다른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꿈을 통해 말씀하셨다라는 말이 표현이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그런 말 안 해요. 그냥 단지 야곱이 꿈꾸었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꿈하고 이 꿈에 대한 야곱의 반응이 있는데 특별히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 정도 생각할 거리가 있습니다. 첫째, 야곱은 꿈에서 깨어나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 뭐냐면 어찌됐든 여기서 하나님의 임재를 본인은 느낀 거예요. 어, 뭐 하나님이 꿈을 보낸 거든 스스로 투사, 꿈을 통해 투사했던 소망을, 어? 바로 우리가 가장 약하고 두렵고 막막하고 답답하고 막 걱정거리가 많고 외롭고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상황들이 막 주변에 벌어질 때 바로 이럴 그때가 하나님하고 여러분이 연결될 수 있는 지점이라는 거예요. 야곱에게서 우리가. 여러분, 제가 여러분 상황은 잘 몰라요, 구체적으로. 지금 어쩌면 답답하고 뭐 힘든 상황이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막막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던 두려움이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도 있, 있을 거예요. 더군다나 한국에 가면 뭐 요, 요즘 대학이 거의 서서히 죽어가잖아요, 사실. 잡 시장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죠? 어? 그렇다고 미국처럼 박사학위 있는 사람이 고등학교 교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한국은 분위기가 아예. 그러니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막 그런 분위기거든요, 사실. 여러분, 바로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과 하나님이 만날 수 있는 지점. 심지어 어, 하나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우리 마, 스티브 잡스인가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자기 스스로 인생을 돌이키면서 그 스탠포드 대학교 졸업연설에서 자기가 그 대학도 그만두고 자신이 세운 회사에서 잘렸잖아요. 근데 지나고 나니까 그 모든 것들을 연결할 수 있는 닷, 그분 얘기는 닷, 어떤 지점이 있었다. 그게 커넥트이 되면서 자기 자신의 어떤 성공을 얘기하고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기억하신가요? 여러분, 바로 지금이 어떤 순간인지 모르겠지만 바로 이때가 바로 하나님과 여러분이 연결될 수 있는 지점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어, 이런 하나님의 임재에 두려워하면서 야곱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라고 주장했거든요. 그게 뭐냐면 그, 그 하나님과 그 만난 그 지점에서 두려움을 느끼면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성스러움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곳에 있는 하나님의 집이다. 그 전에 발견 못했던 거거든요. 여러분, 그 돌베개 치고 잠든 바로 그 영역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그 깨달음인데, 바로 어쩌면 여러분이 내가 평소에 그 공부하는 그 영역, 여기, 여기 하나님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약간 이게 분리되거든요, 우리 인간들이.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이게 나하고 내가 남편이 위해서 맨날 설거지 청소하고 육아 다 하고 올인 다 했더니 내 인생을 계속 꼬라박는 것 같고, 아, 남편은 박사 탔다고 포닥하고 왜 내가 왜 얘 인생만 잘 피게 해주고 난 뭔가 이게 연결이 잘 안 되거든요, 사실. 내가 있는 그 지점이 진짜 하나님의 집인가. 그 로렌스 수사라는 사람이 프랑스에서 십육 세기에 그 수도원에 들어가요. 들어왔는데 시키는 게 뭐냐면 주방일만 시키는 거예요. 뭐 이렇게 뭐 영적인 뭐 말씀을 인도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가르쳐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기는 거예요. 주방일만 그냥 사, 오 년, 오 년 하니까 이게 지금 내가 왜 수도사를 했나, 차라리 집에서 밥하지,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되게 그 하나님 일에 불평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나중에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을 쓰거든요. 하나님의 임재는 딴 게 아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관심, 나의 포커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뭐 맨날 밥하고 설거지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이 무엇 하든지 지금 그 안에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야곱이 오늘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야곱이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뭐 평안히 아버지께 돌아오게 해주시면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되실 것이라고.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여기서 되게 아이러니한 게. 처음에는 어, 여기 하나님 알지 못했다 있는지 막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여기가 하나님 집이었다 이렇게 깨달았으면 마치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야곱 뭐라면 if 하나님이 날 지켜주시고 평안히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미래형이거든요. 여기서 야곱의 야곱이 성격이 나와요. 야곱이 얼마나 계산적인 사람입니까? 축복권하고 장자권 뺏으려고 형을 속이는 사람이에요. 근데 야곱이라는 이름 그 뜻 자체가 형의 발꿈치를 잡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약협이 발꿈치인데 야곱이 그 발꿈치를 잡은 자예요. 그러니까 형의 인생에 엄청난 장애물이 되는 사람이고, 사실 속여서라도 자기 인생 성공을 추구하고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스스로 뭔가를 계획해서 어찌든지 그걸 얻어내는 성향의 사람이거든요. 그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한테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 저는 이렇게 딜을 잘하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부러워요. 하나님한테도 이 정도 딜을 할 수 있어야 인생이 성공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냥 아유, 교수님이 하면 네 집에 와가지고 막 입이 이렇게 나오고 어, 그러잖아요. 그냥 을로서 평생 살던 사람이 이게 잘 하여튼 이 정도 갑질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여튼 야곱이 정말 대단한 사람. 근데 오늘 이게 어, 재밌는 사실, 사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사실 그래도 잘 안 변한다는 얘기. 야곱은 야곱인 거예요. 나는 나야. 김은득은 맨날 김은득인 거예요. 왜? 저도 뭐 신앙생활 태어날 때부터 해서 오래 했는데 성격이 아직도 더러워요. 예. 그래서 우리 아들이 아빠는 못 말려 막 이래요 맨날. 예. 그러니까 이게 안 바뀌는 거예요. 바뀝니까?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그냥 개 같은 성질은 그냥 그대로 가더라고. 예. 할렐루야. <laughs> 슬프죠. 예. 트랜스포머가 변신하듯이 딱 주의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고 불 받고 이래서 트랜스포머처럼 막 자동차에서 뭐 로봇으로 변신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막 드라마 그렇잖아요. 그게 아니라 계속 똑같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뭐야, 와이프 신앙생활 그렇게 오래 했다는데 이상해. 도벽도 못 고쳐. <laughs> 저희 아내가 지난주에 실수를 해서 그 지오신의 와이프 핸드폰 들고 차 타고 가다가 다시 빠꾸에서 하드포트 가기 전에, 예, 도벽이 있는 건 아니고 도벽일 수도 있는데 제가 뒤늦게 안 걸 수도 있고. 안 변해요. 와이프, 목사의 와이프가 돼도 안 변해. 예, 예, 도벽을 못 고치고. 여러분 안에 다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실망하잖아요, 사실. 은혜 받았다고 변하는 게 아니라, 아니 물론 변하죠. 근데 이게 되게 서서히 된다는 거예요. 막 짜잔 하고 이렇게 되면 너무 좋은데 안 그래요. 야곱 보세요. 바로 그렇게 은혜 받고 하나님의 임재를 스스로 경험했다고, 하나님 만났다고 하고 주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고, 분명히 또 주님이 내가 널 지키겠다 그 약속을 했는데 바로 그 얘기 듣자마자 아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러는 게 아니라 너가 약속한 거 지키면 넌 나의 하나님 될 거다. You'll be my God. 예? If you 뭐 어쩌고저쩌고. 예, 제 영작을 잘 못해요. 그래 어쨌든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한계입니다. 근데 이게 은혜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런 야곱이 지금 이후의 모든 성경 본문에서 얘기하는 게 변화되어 가는 과정이거든요. 사실 빨리 안 변합니다. 우리 너무 자기 자신이나 우리 주변 이웃에게나 너무 큰 기대를 갖지 말아요. 그러나 변화는 있다. 그게 은혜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 같은 사람도 서서히 엄청 느린 속도로 변화시킨다. 분명히도 구른 재주가 있다고 우리도 변할 수 있다. 할렐루야. <laughs> 포기하지 맙시다. 예, 하나님께서 오늘 야곱이 오늘 그 막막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그 임재를 경험하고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생각했어도 쉽게 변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따가 예배 끝나고 한 잔도 하고, 원래 안 변해요 잘. <laughs> 예, 예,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 어, 그런 은혜가 있기를 여러분 안에 지금 어떤 길로 갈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또 여러분이 하는 그 일상의 그 영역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걸 깨달으시고 또 내가 빨리 변치 않더라도 나를 끝까지 지켜봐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야곱을 그 야곱의 막막하고 보이지 않는 그 앞길 가운데 그 한 길 가운데 만나 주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여정 가운데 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하는 모든 일상의 영역들, 우리가 귀찮아하고 별거 아니라고 여겼던 그 영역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서서히 변할지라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궁극적으로 우리를 향한 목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